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냥쫌해 티비의 이지원 강사입니다. 자, 블로그 상위 일 퍼센트의 비밀 강의 진행하고 있고, 어, 미리 캔버스에 대해서 의뢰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마침 제가 예전에, 어, 포토샵하고 일러스트레이터 강사했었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디자인을 못하지는 않는데, 그렇다고 해서 디자이너처럼 감각이 있는 건 아니고요. 예전에 포토샵하고 일러스트레이터는 컴퓨터 학원 강사들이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뭐 컴퓨터 때문에 서버를 만지고 컴퓨터 뭐 웹 디자인 같은 거 강의를 했기 때문에 포토샵하고 일러스트레이터 강의를 했는데, 저도 그래서 사실은 포토샵이라든지 일러스트레이터가 훨씬 편해요. 그런데 이 미리 캔버스가 어, 뭐, 뭐에, 그러니까 저희, 제 입장에서 뭐가 좋으냐면, 어, 무슨 썸네일 같은 거, 그 다음에 썸네일 중에서 타이포그래피라고 부르죠. 그, 그 쉽게 얘기하면 텍스트를 가지고 멋을 내는 거, 글자를 가지고 디자인적인 멋을 내는 것, 어, 요런 거를 할 때 왜 좋으냐면, 자, 템플릿이 많아요. 템플릿이 많고, 어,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업데이트를 해준다. 이게 장점이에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런 것들을 내가 가져다가, 템플릿을 가져다가, 어, 의미 있는 것들로 만든다. 그 다음에 음, 나름대로는 고해상도, 일단 해상도도 고해상도 이미지를 다운받아 쓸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이 나름대로 장점으로 속하겠죠. 그래서 저도 포토샵 같은 것들을 하면서 이 미리 캔버스라고 하는 것들을, 어, 그래도 많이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사용을 해보시면 되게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여러분하고 좀 설명을 드리면서 갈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시간으로 제가 이제 어떻게 강의를 할 건지 하고, 음, 그리고 네, 지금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어, 미리 캔버스라고 하는 게 어떤 건지 추후적으로 이제 자세하게 알아볼 거예요. 회원가입은 어떻게 하는지, 그 다음에 사용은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디자인적인 요소는, 어, 어떤 방법으로 진행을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자세하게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대략 인터페이스는 이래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네, 이렇게 만들어서 저장을 해놓고 쓰고 있고요. 어, 제 블로그를 가시면, 프롤로그 보시면, 네, 이렇게 지금 다 썸네일을 이런 식으로, 어, 쓴 글에 있는 키워드를 잡아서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에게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추후적으로 좀 자세하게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첫 시간으로 미리 캔버스가 뭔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 다음에 어, 뭐 이렇게 어떤 사람에게 필요한지 먼저 좀 알아보면, 어, 디자인이 필요하기는 한데 디자인을 좀 하고는 싶은데 어, 이게 쉽게 말하면 포토샵을 배운다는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일러스트레이터 같은 거를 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래도 좀 뭘 해야 할지 막막한 분, 이런 분들도 좋고, 디자인을 의뢰안을 하고 싶은데 계속 비싸서 돈이 나가니까 내가 스스로 어떻게 해결할 방법은 없을까. 그 다음에 어, 디자인에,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를 쓰고 있는데 생각보다 어, 그게 시간적인 작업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그러면서도 다양한 것 디자인을 좀 쓰고 싶을 때 이런 분들도 좋고, 그 다음에 썸네일, 저같이 이제 시각화 컨텐츠 보통 하는 유튜버나 블로거나 뭐 이런 분들, 에스엔에스 유저, 카드 뉴스 같은 경우는 카드 뉴스 아주 좋아요. 제가 써보니까 이런 분들 썸네일, 썸네일 외에도 카드 뉴스를 만들려고 하는 분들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뭐, 뭐 대학생분들, 뭐 프리랜서 분들이나 마케터, 마케터들한테도 아주 도움이 되죠. 그래서 미리 캔버스를 저하고 같이 한번 공부해 가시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하나하나 저와 함께 공부를 해나가 보시죠. 일단은 미리 캔버스의 특징과 장점만 오늘 알아보고 마무리를 좀 드릴 건데요. 미리 캔버스의 특징과 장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어디에서 구동이 될까요? 네. 자, 지금 얘기하는 사이트, 그러니까 클라우드라고 보통 뭐 이야기를 하는, 어, 저희 쪽에 있는 게 아니라, 어, 저기, 그러니까 이, 이 미리 캔버스가 운영을 하는 서버 쪽에서 구동이 되고, 저희는 웹 브라우저를 이용을 해서, 어, 쉽게 말하면 디자인 툴이라고 하는 프로그램, 내 컴퓨터에 프로그램을 설치를 할 필요 없이 클라우드 형태로 저쪽에 있는 서버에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프로그램이 구동이 되고, 나는 필요한 것들에 대한 명, 명령을 웹상으로 인터넷만 되면 보내고, 그 명령이 처리되어 있는 결과물을 내 컴퓨터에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어, 그렇게 여기, 여기다 한번 표현을 해볼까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자, 클라우드 형태로 프로그램은, 어, 미리 캠, 캔버스라고 하는 곳에 여기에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이 프로그램하고 어떻게 구동이 되냐면, 여러분의 브라우저, 여러분의 브라우저에서 어떻게 명령이나 뭐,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디자인 작업, 디자인 작업, 뭐, 뭐, 뭐 작업이라고 하죠. 명령이나 작업을 실행하면, 실행하면 이, 이 명령어 정보를, 해당 명령어 정보를, 어, 어떻게 클라우드, 어, 클라, 클라우드, 어, 이제 그 공간 미리 캔버스에다가 보내고, 그 결과물을 어, 내가 받게 된다. 그래서 이 작업들이 다 끝나면 내 컴퓨터에 아니면 뭐, 뭐 온라인상에 혹은 온라인상에서 그 결과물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자, 이게, 이게 실질적으로 가장 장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 컴퓨터에 포토샵처럼 설치하는 게 아니고, 물론 포토샵도 그런 기능들이 있죠. 온라인상에서 클라우드 있는데 조금 너무 무겁고 그 다음에 템플릿이 많지 않고 이렇게 하는 반면에 이러한 장점이 있다. 그래서 여기서 설명을 하는 게 사용 방법은 쉽죠, 당연히. 그 다음에 참고할 디자인 샘플이 많다. 그 다음에 아까 여기 얘기한 제가 클라우드 구동 방식, 이게 장점이다. 이 장점이 뭐냐면 어, 인터넷만 연결되는 곳이면 쉽게 얘기하면 뭐, 뭐 쉽게 얘기하면 애플이든 아이오에스든 아니면 윈도우든 상관없이 뭐 타블릿에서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에서도 가능해요. 스마트폰에서도 편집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어, 아까 얘기한 피씨에서도 가능하고 이런 장점이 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클라우드 구동 방식이기 때문에 아이티 기기에서 거의 전부 사용을 할 수 있다. 문제없이. 왜냐면 프로그램이 운영체제하고 와서 뭐 윈도우용, 뭐 애플용, 뭐 이런 맥오에스용 이런 게 필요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먼저 번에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네, 보시면 어, 이제 나중에 이게 이제 지금 작업 공간, 이거 나중에 설명드릴 거예요. 작업 공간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네, 이렇게 템플릿이 되게 다양해요. 네, 여기 이렇게 좀 보시면 이게 다 템플릿이거든요. 템플릿을 또 안에 누르고 들어가면 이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아까 얘기를 드린 것처럼 어떻다? 사용 방법이 쉽고 참고할 샘플, 템플릿이라고 하는 게 되게 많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활용해서 할 수 있다 라고 여러분에게 좀 이야기를 드리면서 하나하나 우리가 한번 배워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저작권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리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하고 하나하나 공부를 해보면서 미리캔버스 정복하도록 합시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저 어, 배워서 놔주는 미리캔버스 어, 그냥쫌해 티비의 이지원 강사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